생각과 느낌 싸움에서 이기는 게 중요한 거예요. 생각과 느낌 싸움에서 내가 무아가 항상 강조하잖아. 잠들기 전에 생각과 느낌 싸움에서 지면 안 된다. 평소에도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그냥 이겨야 되는 거야. 이길 수 있는 게 뭐야. 보통 사람들은 다 진다고 생각 싸움에서. 그러니까 항상 고통스러운 거야. 세상의 주인이 돼야지. 앉아. 내가 세상의 주인이다. 이 생각을 딱 갖고 있으면 질 수가 없는 거야. 그렇지 않겠냐고. 내가 세상의 주인인데 누가 날 이길 수 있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뭐에 휘둘리지 말라고. 생각과 느낌에. 자꾸 생각과 느낌에 휘둘리는 순간부터 계속 꼬이는 거야. 마음속에 모든 게 다 꼬이기 시작한다. 그때부터는. 내 마음대로 안 돼. 휘둘리고. 자꾸 마음이 유혹하니까 몸이 끌려가고. 그러고 고통스럽지. 그러면. 잠도 잘 안 오지. 져버리니까. 생각 싸움에서 이기게 되면 평생 아프지 않고 살 수 있어요. 건강하게. 어떻게 이깁니까? 생각 싸움에서. 집중하고 몰입하고 이마 한가운데 그냥 흘려보내는 거야. 그게 대수야. 딴 방법 없어. 생각과 느낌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 그거밖에 없어요. 마음을 비우고, 첫째는 마음을 비우고 가운데 집중해. 이마 한가운데 집중하고 흘려보내고 그냥 밀어붙이는 거. 계속 그 마음을 유지하는 거야. 잡생각이 들어와. 느낌이 들어와. 그냥 흘려보내. 그럼 끝이야. 간단하지? 모든 생각과 느낌을 다 그렇게 처리하는 거야. 모든 생각과 느낌을. 그러면은 질 수가 없는 게임이지. 이건. 질 수가. 그거 자기 마음의 이 신조가 중요한 거야. 마음속에 믿음이 중요한 거야. 그대로 밀어붙이는 거야. 마음속에 믿음을 가지면 그대로 밀어붙이는 거야. 무식하게. 진짜 무식하게. 그래서 이제 갈대처럼 흔들리면 안 되는 거지. 이런 마음이 내가 진짜 작동이 되나 이게. 그래도 된다고 했는데 무아님이 된다고 했는데 진짜 되는 게 맞아? 내 뭔가 마음이 이렇게 자꾸 흔들려? 이렇게 하면 나을 수 있는 거야? 적당히 해서 적당히 어떻게 하는 방법 없을까? 약이나 먹고 적당히 어떻게 하는 방법 없을까? 이런 마음, 자꾸 약한 마음, 나약한 마음, 그런 것들이 이제 자꾸 수행을 방해하는 것들이지. 그냥 밀어붙이라니까.
약간 도움을 주는 것뿐이야. 보조제야 다 모든 것들은. 결국에 내 마음이 이겨야 끝나는 거야. 이 마음세계는. 간단한 것 같지? 마음세계가 진짜 복잡해요. 무아가 깨달아보고 또 이제 수행지도도 해보면은 진짜 마음세계는 야, 그렇게 깊고 넓은 데는 내가 스승이 무아가 보지를 못했어요. 진짜 간단한 것 같잖아. 진짜 복잡해. 많어. 그냥 수억 겹의 생각들을 가지고 덧칠해서 사는 거야. 그게 인간이야. 그게 한 번에 없어지게 차곡차곡. 무아도 새롭게 해서 깨달은 게 그거야. 한 번에 잘 안 없어진다. 인간은. 한 번에 잘 안 변한다. 절대로 안 변한다. <laughs> 이게 보이는 육체만큼이나 마음속에 생각을 벗겨내기도 진짜 어렵구나. 진짜 어렵구나. 그 생각을 내가 해봤어요. 진짜 버린다고 하는데 안 버려, 인간이. 예. 진짜 비우라 비우라 무아는 목 터져라 그냥 외치잖아. 피워야 사느니라 피워야 사느니라 목 터지라고 외쳐도 피운다고 피우는데 한 개도 안 버렸어요. 보면 1%도 안 버린 거야. 그게 당신의 모습이라고. 진짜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마음속에가 너 진짜 복잡하고 아주 복잡다기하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정말이에요. 놀라운 사실이야 이건. 인간이 얼마나 고집센지 알잖아요. 그게 바로 그 마음세계 속에 다 투영돼 나타나고 인간의 몸으로 표현되는 거지. 인간의 몸으로. 과거에 무아가 수행지도하다가 시행착오 겪은 게 그 부분이야. 너무 인간을 너무 쉽게 봤어. 인간의 마음속은 겹겹이 수억 켤레 어떤 생각과 느낌들로 쌓여 있더라는 거지. 그래서 한 번에 안 없어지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비우고 계속 비우고 내가 생각과 느낌을 다시 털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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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반복해서 할 때 계속해서 나오더라는 거야. 한 번에 꽝 깨고 나오면 좋지, 무아처럼. 그게 인간이 쉽게 안 변하더라는 거야. 한 겹, 한 겹, 한 겹, 켜켜이 켜켜이 벗겨내라는 얘기야. 철저하게. 그 과정들을. 마음을 비우고 비우고 또 비우고. 그게 인간의 마음이라니까. 안 그러면 인간의 성격이 다 똑같게? 획일적이면은. 그 수억에 수억을 더한 것이 인간이라 이거야. 그 마음을 덧대서 덧대는 것이. 그러니까 인간의 개성이라는 게 존재하는 거고, 그것들 하나 한 커플 한 커플 벗겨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한 커플 한 커플. 충분히 잘할 수 있어요. 예? 잘할 수 있고. 그렇게 수행정진해요. 모든 이 세상 모든 사람 다 마찬가지. 자꾸 마음 비우기를 해야 된다고. 마음 비우기. 이 마음을 못 비워서 인간이 자기 욕심 때문에 죽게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마음 비우기만 잘하면 안 죽습니다. 잘. 마음을 비웁시다. 수행정진.